시간과 여유가 있다면 가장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여행입니다. 싱글들이 여행지에서 좋은 분을 만난다면 최고의 여행이 될 텐데요. 생각만 해도 설레는 이런 상상이 투어닷컴에서는 실현 가능합니다. 투어닷컴은 여행 일정이 비슷한 남녀가 함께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원을 운영하는 칠십육 년생 여성이 시흥의 오이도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입시 학원이라 늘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바쁘고 힘든 때가 많아서 틈틈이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여행이라고 합니다. 드라마에서 빨간 등대를 보신 적 있죠? 높이 이십일 미터의 오이도 등대는 드라마 촬영지로 알려지며 오이도 필수 여행 코스가 됐습니다. 꼭 들르셔서 드라마 같은 장면을 연출해 보세요. 오이도 황새바위길은 바다로 길게 뻗은 백오십 미터 길이의 갯벌 탐방로인데요. 썰물 때는 갯벌을 가까이서 볼 수 있고 밀물 때는 바다 위를 걷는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나무 전망대는 황새바위길 인근의 일몰 명소입니다. 아름다운 오이도 낙조를 감상하기 좋고 조형물이 불을 밝히면 색다른 야경이 펼쳐집니다. 언니 누나같이 자상한 칠십육 년생 학원 원장 여성과 함께 생각보다 가까운 오이도 여행을 하고 싶은 남성분들은 투어닷컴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남 날짜는 삼월 이십일입니다. 프로필 등록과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시고요. 그런 다음 여행지와 여행 기간을 체크하면 신청하신 남성분들 중에 이 여성과 잘 어울리는 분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만남 비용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약속을 정하시고 함께 여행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신원이 확실한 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시길 바랍니다.